부질없어 비행도 부질없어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버려라 훨훨 사랑도 빌음도 버려라 헛살아 훨훨 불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다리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자꾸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버려라 훨훨 사랑도 생명도 버려라 헛살아 훨훨 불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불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박수 좀 쳐봐라, 박수 좀. <laughs> 왜 탱자님, 천만 오빠 왜 때려주는데 때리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삐쩍 말라가지고, 저번에까지만 해도 인도네시아 사람 같은데 지금 이제 내가 볼 때는 저기 필리핀으로 가게 생겼어.
천만이가 너무 말라가지고.
너무 말라가지고 눈이 쬐꼬리 들어가가지고,
딱 안 쓸어.
그리고 뭐 피부도 까매졌어요.
약이 독해서 그래요, 항생제가.
그래가지고 저기 그 뭐요, 필리핀에 가도 원주민이라고 그래. 진짜. <laughs> 때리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제발 천만 오빠도 아프지 말고, 그치요? 뭐요, 5030님 눈물 감동 해안 반성 저희도 어머 왜? 이 훨훨 듣고 욕심이 그동안 많았구나. 욕심을 버리거라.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영심아 노래 허수아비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오늘 영심아는 마칠까 합니다. 오늘 이렇게 큰 계시야 맹동지절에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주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심에 앙축드리면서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불안천리 발걸음을 주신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영심아TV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들, 이렇게 또 불안천리 이렇게 유튜브상으로 발걸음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손을 꼭 잡고 볼에다 뽀뽀라도 한번 해드려야 마땅하오나 자리가 자리인지라 이렇게 인사드림을 다시 한번 영심아가 앙축드리고 해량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너무나 저 안 웁니다. 안 웁니다. 나는 울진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 노래 불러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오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줄까봐 안 울어요. 감사합니다. 고맙고 오늘 발걸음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오늘 저녁은 무엇보다도 따뜻하고 포근하고 오늘 저녁 예쁘게 기쁘게 편안하게 잘 보내셔야지 내일 수요일날 수수한 마음으로 하루 또 멋진 하루 보냅니다. 영심아 노래 허수아비 다 같이 일어나서 몸도 흔드시고 엉덩이도 한번 돌려주시고 궁뎅이 실룩실룩 한번 해주시고 마지막은 멋지게 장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심아 노래 허수아비 이제 곧 머지않아 영심아 노래가 여기 LP에 들어가요. 그때 많이 불러주세요. 아셨죠? 자, 이 노래 한 번 안 불렀다. 갈대순정. 갈대순정 이거 꼭 오늘 하루 불러달라 했는데.
불려야 돼요.
그러면 갈대순정 먼저 하고 허수아비 할까?
예.
그러면 그때까지 나가지 마. 알았죠? <laughs> 아, 이거 갈대순정 제가 아시는 분이 이 노래 갈대순정을 꼭 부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갈대순정 한 곡 더 불러드리고 내가 이거 마지막에 생각이 났네. 자, 다 같이 박수 주시면서 갈대순정 한번 갑니다. 자, 갈대순정 약속 지켰습니다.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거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갈대의 순정. 옛날엔 이런 춤도 많이 췄는데. 자라라 말없이 우는 여인 눈물을 흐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 사나이 우는 마음 나그네 마음 울지를 말아라. 갈대의 순정, 갈대의 순정.
약속도 지켰고, 자, 영심아 노래 허수아비 한 번 더. 허수아비 라스트 곡으로 한 곡 띄워드릴게요. 따뜻한 저녁 되시고 오늘 혈액순환 좀 되셨나 모르겠네. 혈액순환 좀. 이번 주말 금토일, 그리고 다음 주말 금토일 저기 안 합니다. 군포 요즘에 시국이 이렇기 때문에 저희도 정부 시책에 따라서 그냥 2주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쉬기로 했습니다. 아, 사치코님 제주도에서 오시는 길이 너무 멀으셨군요. 지각생이야, 지각생. 예, 퇴근하세요, 퇴근. <laughs> 예, 늦게 오셨네요. 우리 사치코님 어떻게 제주도 찬바람 많이 부나요? 감기 조심 많이 하시고 좋은 날 웃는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쉰다는 거 꼭 명심을 해주시고 셋째 주 되는 날부터, 그러니까 1월 다음 해에 1월 8, 9, 10 그때 우리 정해주 캔디품바 같이 합류해서 공연을 합니다. 그때 많이들 놀러 오시고 우리 서로 몸조심, 마음조심, 감기조심, 조심조심 잘 견뎌보자고요. 자, 영심아 노래 허수아비 마지막으로 띄워드리면서 영심아 물러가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춤추시고 함께해요. 나는 함께하는 거 좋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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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수아비 영심아 노래. 하! 불도 지불 찾는 황량한 조들령에 호수를 기다리다 겨울비는 차가운데 홀로 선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 따라 타고 가도 소나무 들려서 한 걸음도 꿈이 없나 동나비 어깨 앉아 쫄던 모습 아련한데 우리 가슴 속에 시름도 만 피고 지네. 아하! 우리 고모님은 끝나니까 이제 옆구리 다 남으시네. 하! 하! 아사! 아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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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소라 부풍한 산 얼려떨려 보여 그려도 저기 가슴 속에 서로만 쌓여가는 홀로 허수아비 오늘도 기다리는 이제 오는 순간 저 파도 들려서 안 걸어서 부지런가 봄날이 어깨 앉아 떨던 웃음 아련한데 우리 가슴 속에 시든 꽃만 피고 지네. 시든 꽃만 피고 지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날 실방에서 뵙고 저 쉬는 동안 제가 어디 좋은 곳에 가면 그때 실방 새로 켜서 여러분들 또 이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후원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운영진 분들 우리 탱자님 그리고 우리 영심사랑님 소원사님 갈매기님 다 불렀나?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저기 청술님 눈 빨리 회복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행복하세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놀랐어?